수입차 크레파스 냄새 제거를 위해서 이날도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는 명실장. 분리해야 되는 부품이 상당히 많은 것 같다. 지금까지 많은 차량을 작업하였는데 완벽하게 제거가 되었다고 생각이 들지 않아서 여러가지 장비와 도구들을 사용해서 시공을 해보고 있다. 의정부점 사장님께서 실내 클리닝을 하시고 계신다.
뭐 때가 있어가지고. 그냥 거기 엄청 많이 문제 봤거든요. 나 괜찮지? 응.
실내 클리닝을 끝내고 크레파스 냄새가 나는 부품을 제거하고 있다. 여기를 꼼꼼하게 제거해야 바닥에서 올라오는 냄새가 적어진다.
뺄 수밖에 없어요.
이거 수술해야겠네, 수술.
다음 시공에는 수작업으로 하지 않고 제거하는 장비를 구했다고 하니 다음 작업 때는 그 장비로 시공을 해보신다고 한다.
새 뽑아가지고. 제주는 성현이하고 조용히 나왔어요. 뭔 소리야, 지금 실장님이.
엠보싱 형태의 신슐레이터와 기포급의 신슐레이터를 부착한 모습이다.
이거 붙여놓으면은 또 그런 것도 있겠네.
이 상태로 다시 조립을 하는 과정을 거치면 된다.
냄새.
차량 내부에 남아있는 크레파스 냄새 제거를 위해서 산업용 오존기를 사용해서 냄새 제거를 한다. 오존 잔유물은 몸에 좋지 않으므로 측정기를 사용해서 오존 잔유물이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하고 안전지수까지 떨어질 때까지 산소 발생기를 사용해서 제거를 해준다.
맞춰놓고 그냥 돼요. 아, 바로 돌리면 돼요. 가위로. 약간 맞추면 돼요. 저기 어차피 떨어져야 돼요.
피톤치드와 녹차 같은 자연 탈취제를 끓여서 냄새 분자를 흡착제에 붙이는 방법을 연구 중이다.
결론적으로는 완벽하게 제거가 되지 않았다.
저 일구짜리 사야겠구나, 정만아.
안 되면 되게 하는 명실장이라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완벽에 도전해 본다고 한다. 완벽 제거가 되는 그날까지 명실장 화이팅!